근데 FPS 잘하는데 왜 못해? 롤이랑 오버워치는? 왜 오버워치 못해, 형?
맛이 갔냐?
<laughs>
야, 뒷도로에 사람 있는데 이거 차고 하는 거야? 핑 찍은데?
얍.
여기 임팔라 안 와. 애들 다 차고에서 가는 거나 그럴걸?
이거를 다 정리해놨어요.
확인.
편하게 파면 돼요.
이제 바뀌어요, 서클.
확인, 확인.
베스트. 나쁘지 않다.
바뀌었다.
나 배드.
맞고 천천히 오면 돼. 내가 이거 먹어.
나 배드. 뒤에 다 맞고 가야 돼.
오케이.
아무 살만 조심해.
걔 막을 거면 내 쪽 와가지고 뒷능선 막아야 돼.
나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야. 여기까지 간다.
내가 건마포 오빠 쪽으로 <coughs> 붙을까?
얘네 맞는다. 얘네 양각이다.
빠뽀 나 3번까지 간다. 어? 오케이.
하나 기절.
빠뽀 3.
2번,
있네.
나이스.
3번까지가, 가도 돼, 가도 돼, 형. 그쪽 라인은 조심할 게 이거밖에 없어.
3번까지 갈 거야.
지금 2번 핀밖에 없어.
오른쪽만 보면 되지.
1번 총소리.
이쪽에서 가면 되겠다. 사운드.
거기, 여기 돌에서 왼쪽만 봐라. 지금 내 핑 돌.
꼭대기
네 뒤에 있는 2번
양환기
185, 185.
돌에서.
195 위에.
네. 나이스. 여기 돌기절이야.
기절했다. 뭐야?
꼭대기 올린다. 그리고 친구들. 싸우려고 올렸다, 거기.
뭐야? 오늘 엄청 파리 왜 이래?
뒤쪽 능선으로 넘어갔다.
누리야, 왼쪽 봐줘야 돼, 왼쪽.
아, 오케이.
아웃서클.
사운드. 내 앞에 차 댄다.
보고 있을게.
핑 찍어줄게. 이쪽 라인 3번.
오케이. 또 쳐내면 돼.
차 많은데 이거?
꼭대기에서 온 거고, 이거. 형, 위험하면 창고로 빼.
어디를 진행해?
응.
아, 볼게 일단. 자리 좋다 나.
오토바이 소리?
나 자리 좋아.
내 정면으로도 오토바이 한대.
내 앞에 오토바이. 내 앞에 사람. 조용, 조용, 조용. 백업 되나? 백업 되나? 괜찮아.
오케이, 기절, 오케이,
나 안 돼.
하나 더,
기절.
나 안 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기절이야.
하나 더.
꼭대기, 누리야, 꼭대기 좀 쏴봐.
응, 보고 있는.
네, 꼭대기.
둘 같아. 차 진행.
집. 집에 차 나온대?
아, 오토바이 형 하나 같아, 하나. 저 뒤가 같은 팀이야.
차 진행 둘.
한 마리. 한 마리 새끼 나올 리는 없고.
어디까지 놀라나?
지금 여기 있다. 지금 내 핑에 하나 있어. 뭐야, 얘 뭐해?
네.
2번?
싸우고 있는 거 아니야? 1번? 1번 싸운다. 1번 끝난 거 아니야?
능선에 있다, 형. 2번 능선.
아, 확인. 차 확인했어.
픽업 P1이야, 형.
차 확인했어.
픽업 P 딱 1이야.
오케이, 오케이, 확인.
0.1. 한 대 맞추면 죽어.
확인했어. 확인, 확인. 안 걸치는데? 밑에
여기 능선에서 한번 스테이 했다가 올 것 같아.
나 여기 왼쪽 계속 보다가 갈게.
계속 봐, 계속 봐.
전화 컷, 전화 컷이고 일단 다른 쪽이야,
나 일단
나이스.
다른 쪽.
밑에 내 밑에 싸우는 거 아니야?
나 이거 파밍 좀.
확인, 확인. 사표 한번 가게.
기절, 기캔 기절.
나이스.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확인.
확인. 같이 봐줄게.
한 대만 컷, 끝, 끝, 팔 끝.
나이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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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왼쪽 라인 있잖아.
나이스.
거기 싸우고 있어. 교전 중 밖에 나와 있다. 하나 푸시 들어온다.
나 빠질게.
가파집 셋 핑 찍어줄게.
벤츠 기절.
아, 빠질게, 빠질게.
여기 셋, 여기 셋.
나 사패형 쪽 임심.
파핑 셋.
많이 없다. 드링크. 일단 내가 그거 하러 갈게.
근데 건너편은 바쁜 것 같아. 안 쏜다, 샷 안 날라.
야, 얘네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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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푸시 중, 푸시 중, 푸시 중. 간판집 맞짱 들어감.
건너편은 우리한테 샷 안 날라.
그쪽 내가 먹었다. 그쪽 둘이에 나 건너편 으로 간다.
심슨아, 나 앞까지 먹는다. 앞라인까지.
어, 확인, 확인.
얘
내 앞으로 차! 내 핑!
혼자 해, 혼자.
우리가 내 앞에 차 봤지? 내 코앞에. 여기 세웠어.
어, 잠시만, 나 다른 거 보고.
지금 내 핑. 내 핑에 차 한 대 세웠어.
오케이.
봐줘. 저것만 봐줘.
<clears throat>
두 명. 하나 더 왔어, 차. 주황ping에. 차 두 대.
심슨아, 여기 한 마리 일단.
이쪽에도 살짝 세운 거 같아.
3번.
맞아.
3번 핑.
4번 핑.
걔가 내가 보낸
그거
응.
픽업트럭.
하나인 것 같지?
아, 그래, 아니야, 셋이야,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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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이야. 저 왼쪽 건라인에 지금 간판 라인 탄 애 있다. 올라온다, 심슨아, 너 쪽으로. 얘 기절시킬게, 하나.
확인.
나 근데 살짝 능선 져서 안 보여, 오빠.
하나 기절.
응, 알아, 알아. 뭔 말인지 알아.
석태비 기절. 나 킬 뺏겼어, 킬 뺏겼어. 집에 꽁겨있다, 이거. 나 킬 뺏겼어.
필, 집안 필. 시간 좋네.
내 앞으로 차 한 대 더 붙인다.
집 하나 필 밖에 나와있어. 폭으로 눕혀줄게.
얘네 아까 빠지는데? 왜 빠지냐?
들어갔나?
아, 어, 뒤로 빠진다.
올라왔다. 저 군주네.
기절.
싸우러 간다, 싸우러.
걸보 기절.
누리야, 내 정면에 하나.
확인, 확인. 내가 개피칭하고 기절을 같아요.
내 코앞에.
그거 맞아.
오케이.
그 집 나온 거, 기절. 확kill 되는, 확kill. 일단 확kill. 그리고 집에 한 마리 남았어. 다른 팀.
확인.
이거 1대1이야, 1대1. 집은 하나하나. 다른 팀, 다른 팀.
내 바로 앞에 하나.
폭 터진 데 있어?
폭 튀는데, 기절, 기절. 잡아, 확킬 찍어. 내 방금 폭 터진 곳에 하나 있어.
힘세다.
나이스, 좋았어.
음.
1번 핑이 나오고 힘세.
그리고 사이드 계속 봐.
아, 오케이, 오케이.
이쪽 한 명 한 명 남았어. 둘이야, 둘. 내 쪽. 3번 핑, 3번 핑 둘이야. 심슨 거기 개 플레이 해도 돼.
3번 핑 둘이면은, 오케이. 형 그거 막아줘. 누리야, 내 쪽 다시 붙어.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어차피 하나하나라서 그 심슨 혼자 해.
우리 집 막아야 돼, 이제.
이거 뒤 안 봐도 돼.
응.
내 뒤 다 보고 있다.
나도 심슨형 쪽 힘 실어줄게.
한 기절.
이거 어차피 우리 라인 끝, 클리어야.
집 나온 기절.
나이스.
뭐 편하게 해, 편하게.
집 나온 하나 기절.
내 바로 앞에 둘, 내 바로 앞에 둘.
간다, 간다.
저기 컷, 여기 컷, 둘 컷.
나이스!
아까 끝인데?
잘해.
세 명 나왔어.
뭐야.
여기 둘인데 하나하나야, 하나하나, 여기 하나하나. 오케이?
음,
뭐야, 집 나오고 킬 떴는데, 너? 집은 밑에 없어, 밑에 없어. 다 위에야.
우측 거 내가 일단 기절이야.
밑에 없으면은 이 집에 셋일 수도?
확킬 깎던 거.
아, 엎드려 있네.
오른쪽 하단 하나, 사망.
저 집이 끝인 듯 거의 저
죽고 있네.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라인이.
응.
심슨이 얘네가 집 나온 거 맞지?
어.
오케이, 확인.
내 앞에 하나, 내 앞에 하나 보인다.
저기가 끝이야? 그러면?
핑 찍어줄게, 핑 찍어줄게. 여기 끝라인 하나, 여기 엎쳐있다. 이거. 그리고 집에, 왼쪽 집 위에 조심해봐, 한 마리.
오케이.
꽁겨있을 수도.
이번 쪽 조심하. 이번 쪽 조심하래, 이번 쪽.
똥간 없는 거야?
똥간 없는 거냐고? 똥간 확인, 이거 없어.
어.
나 벌써 죽었어야 됐어, 있었으면.
없네. 똥가 없어, 똥가 클리어.
여기 지금
됐다,
뭐야?
3번에 있어, 3번에.
바뀌었다.
야, 미안해.
거기 있다니까, 거기 있다니까. 괜찮아.
괜찮아, 나 살아.
그리고 집 조심해봐. 집에 하나 남아있을 수도 있으니까 폭 가봐, 이거.
집 조심이랑 3번 확인.
심슨 폭장 안 돼?
포기 없어, 포기 없어.
나도.
저 연막에 있는 거야, 형?
연막 왜, 오른쪽.
내가 밑에 집 보고 있을게.
연막 오른쪽.
근데 서클 잠겨, 저거 어차피 서클 잠겨.
아, 연막 오른쪽 돌 확인.
이거 너네 둘 냅두고 나 한 명 찾아볼게, 한번. 왼쪽 이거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연막 오른쪽에서 연막 작업한다.
이거 안 와.
몰라.
아.
아, 라스트.
나이스.
위치 몰라, 라스트. 야, 다누리 쪽 조심해봐. 이거 여기 흘렸을 수도?
응, 여기 내가 보고 있어.
집일 수도 있고, 집일 수도 있고.
우리 오른쪽은 일단 거의 다 클리어했어. 집 돈 거 아니면은 뭐 왼쪽 아래밖에 없는데, 답이?
집 안에 처박혀 있는 거 아니야, 파핑?
근데 집에 프리했어.
근데 집 애들이 아까 나오다 죽긴 했거든?
프리했어. 엄청 프리했어, 집.
진짜?
어디 아래. 아, 야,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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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아, 야, 야, 앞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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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돌. 나 우각, 형 왼각.
아, 폭 먹었어, 폭 먹었어, 폭 먹었어, 폭
확인.
오케이.
먹었어. 필.
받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9kill.
아, 8킬.
나 2kill.
제가 4kill이요.
뭔가.
블랙다시아 쪽에 이토바이도 한 대.
확인.
스크림 젠율 차이 많이 심하죠?
브리핑 좋아?
야.
이거 보트는 어차피 존나 늦게 오잖아. 온다, 온다. 65. 오토바이 있으면
보통 이제 누리야 붙어줘, 붙어줘.
갈게.
야무치게 죽여버릴 수 있다.
주유소 하나. 누리야 가져, 차 타고 가줘.
아, 싸패 오빠한테 가면 되지.
<clears throat> 따라가, 따라가. 어, 보트 방향 계속 보면서 싹 터뜨려.
야, 씨발, 잠깐만. 야, 이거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가득 찼다.
야, 가득 찼어?
야, 뭐야, 이거 빵집이야? 맛집인데?
근데 뺑 돌아가면은 템포 늦어서 어차피 못 갈 텐데.
누리야 차 없어, 누리야?
아, 나 차고집에 차 있었는데 깜빡하고 여기 차 먹으러 왔어.
형, 계속 돌아가긴 해?
일단 야, 주유소 들어왔고 7집 들어왔어.
여기까지
주유소 들어왔고 7집 들어왔다. 주유소 들어왔고.
나 그냥 여기 홀딩한다. 저기까지 안 땡긴다.
혼자 할 거면 올라가라 그냥 1번에. 아, 거기 있어도 되겠다. 1번은 안 올라갈 거야. 여기한테 안 올라갈 것 같아.
차 구해서 올라와야 되는데 이거 차 올라와야 돼.
<coughs> 그 오토바이 두 대, 주유소.
못 쏜다, 이거.
그러니까 형 빼고 빨리 쳐주게 이거 딱 검은 옷.
와, 씨, 너무 엄청 먼데?
못 쏜. 응.
진짜 크게 도나 보네. 어디로 돈 따라가도 돼, 지금.
야. 야, 지구 끝까지 간다. 3번, 3번.
<laughs>
씨발.
캐리비안 해적이래.
응.
제가 한번 죽어봐서 그래. 계속 근데 보통 약해가지고 계속 쏘면 터뜨릴 수도 있긴 한데.
한 발도 못 맞췄다.
내가 쏠까?
너무 멀리 돌아서.
차에 먹기 달인입니다.
차 또 있어?
보게 그래서 먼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이거 싸패한테 오토바이 바꿔 할걸.
까비.
그러게 형이 오토바이 타는 게 좋긴 한데.
아, 내가 바꿔올게, 차. 여기, 지금 없거든?
임팔라 여기에 차 있는데 블랙다시야.
아, 야, 자, 압력에서 싸운다. 잠깐만. 좀 뺏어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병원 능선.
어.
임팔라? 노보?
아, 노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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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보.
아, 노보까지 못 가보.
보인다, 보인다. 왔다, 존나 뛰어댕긴다. 이걸로 와봐. 다누리, 다누리!
네.
같이 쏘면 포커싱 하면 이거 무조건 킬이야. 일로 와봐.
<coughs> 오케이 오케이.
빨리 와봐, 일로 와봐. 다누리 여기 병원 능선 봐봐. 뛰어댕기는 거 보이지?
능선.
뛰어댕기는 거 보이지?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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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저거 검정색 캐릭터 잡을 거야.
응.
검정색 캐릭터. 아니, 아니다.
검정색 하얀색.
하얀색, 하얀색. 하얀색 준비. 준비, 준비.
응.
하나, 둘, 셋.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그만, 그만. 쳐다도 보지 마.
응. 차 어디다가 대야지 바퀴 안 터.
교전 중. 이거 빠뽀야. 이거 왼쪽 각 가면은 각 나와.
아,
이거 작업 좀 칠게 그냥 심스나.
저거 형 딱히 안 쳐도 돼.
안 쳐도 돼.
근데
그럼 나 오토바이 밖으로 감.
우리가 더 중앙이라 훨씬 좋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덕서.
오케이, 올라갈까?
올라와, 올라와. 야, 근데 붙어있는 거 조심해.
다 올라가?
어, 다 올라와, 다 올라와. 붙어있는 거 조심해.
유이그똥님 초콜릿 10개 감사합니다.
어, 붙어있으면 내려서 일단 교전해야 돼.
우리 쪽 가자.
응.
같이 가자, 가자. 우리 쪽.
먼저 올라간다 얘네.
우리랑 같이 가는 애들이 있는다. 있다.
우리랑 같이 지른다.
얘네 여기 질러. 여기 1번 질른다.
아니야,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어차피 형이 몰라.
바로 뒤에, 우리 뒤에, 바로 뒤에 따라온다 이거. 이거 형 같이 올라온다.
올라오고 있어, 여기.
리아 쏴, 쏴, 쏴 나가서.
아, 오케이.
뒤에 쏴, 뒤에 쏴. 열심히 쏴. 형 얘 세운 거 봐줘야 돼.
잠깐만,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앞에 세웠다. 바로 앞에 세웠어. 싸우자.
싸워야지 이거. 싸워야 돼. 하나 기절이야. 다시야 기절이야. 다시야 기절.
대리 자살.
얘네 양각인데?
나 쏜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대위 아니네. 대위 사망. 끝났어.
아,
뭐야?
아, 블랙워크 폭 있는데?
수류탄. 응.
폭 까고 아, 앞에 있네. 내 앞에, 바로 앞에, 내 앞에, 바로 앞에 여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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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못해, 바로 못해 지금.
아, 이거
아, 뭐라, 그냥 못 오나?
내거
난 갈 수 있어.
아니, 각이 안 나와. 밑에 바짝 붙어 싸가지고 올라가자, 그냥. 빡빡 버리고.
아, 약간 끌어들여 싸웠으면 내가 백업이 가능한, 안 끌어들여 싸워가지고.
오토바이 있으니까 이거? 아니 그냥 거의 동시에 왔어, 동시에 형. 그냥 우리랑 차가 나란히 달렸어.
탱구하트 상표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살짝 아깝다 이거.
아까운데? 아, 위에서 안 찍어 눌려져.
좋은 싸움 할 수 있었는데.
나온다, 쟤 능선.
기절.
와, 나이스.
3층집 옥상 하나 기절. 뭐야?
와, 포탑 있다. 똥까 쪽에서 포탑 있고, 얘 엔진한다. 여기. 1번 핑.
똥까 안에 하나고 하나 형 연막에 붙었어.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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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포탑, 파란색 포탑.
화학자 포탑 확인했어.
파란색 포탑 해주네. 띵, 뚜벅이. 파란색에서 끝나는 될 것 같은데.
우리 아래 연구소 쪽도 차 한 대. 따라 올라오겠는데? 아니다, 세워서 선걸려 한다. 도로 뛴다 하나. 한 대, 두 대, 세 대 기절.
롬스톤잼스톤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파란색 움직이자. 탑인가?
하나 더.
고래 있다.
고래 있다. 포탑부터 죽이자.
우리 바로 앞에 레토나.
뛴다. 색상이 핑.
레토나 세운. 레토나에 하나 있고 바로 아래도 있어. 그러니까 바로 아래.
왼쪽 나무 뒤에 숨었어.
저기
나무, 나무, 나무.
응. 왼쪽 끝나무 하나 있는 거.
하나 연막 여기, 그리고 연막.
한 대.
자기장 밖에 하나.
자기장 당긴다.
뭐야 얘.
양각.
얘.
아, 총알 없다. 개피. 아, 씨, 아까보라.
나이스.
하나 잡았고.
왼쪽 끝나무에 있었는데 그 어디 갔냐?
죽었어, 죽었어. 컵이 죽었어.
죽었어?
여기 하나 더 있는데 내 핑 쪽, 내 핑 쪽.
총알 없어서 못 죽였어.
도로가 뛴다 하나 또. 형 뛴다? 뚝박이 하나.
한 대.
이그똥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컷.
나이스.
나이스.
어디 기어가?
로자르 컷?
여기 있던 거 어디 갔지?
우리 뒤 붙은 거 몰라. 근데 우리 여기 하루 종일 쏘느라 형.
<coughs>
흑계엘이랑
야, 야, 흙길 하나 붙었겠다. 이거 안 보인다, 걔. 쏘던 거, 능선.
아주
크리스타.
앞으로 좋아.
베스트하고.
당장 바뀌었다.
아씨.
이거 우리 쪽 올라오는 거 조심해야겠는데요 형 이제?
조심해, 엔지, 엔지.
내 핑이 하나?
그 올라올 때 쏴도 될 것 같은데, 빠뽀야?
라인 타고 올 거야.
그 지금 쏘지 말고 우측으로 감는다 계속.
이거 각 가기 전에.
감을 지금이니?
골 들어간다, 우리 하나 골.
빠뽀야? 나이스.
아, 까비, 아깝다.
몸두대 대가리 한 방인데 안 죽노?
이거 없나?
저기 저런 고래 하나 더 있네? 그리고 아직 여기 귀들 한 명 있다? 주황핑.
아, 이거 바짝 붙어있어. 무서워서 못 쏘겠네.
저거 잠겨서 올라와야 돼, 빠뽀야. 올라와야 돼.
아, 이거 우각이 너무 무서워요. 주황핑에도 포탑 한 명 있어가지고.
아, 까비.
오래 써야겠다, 이러고.
고래 있누.
아, 진짜 아깝네. 포탑 하나, 야, 포탑 하나 했다. 야, 빠빠, 여기. 1번 포탑 하나.
이거 빠뽀 정리하고 가야 돼.
잡이지.
죽었는데? 아니네? 뭐야?
어, 아니, 뭐, 죽었어.
아, 새끼 너무 힘들다.
필. 아, 까비.
주황핑이 둘.
5배율만 좀 있었어.
뛴다, 다 뛴다. 오.
형, 내 핑에 둘, 내 핑에 둘.
본다, 너 본다, 빠뽀야, 너 본다.
한 대 맞추고 빼기.
핑 찍어줄게.
저 2번 핑.
아, 내 핑 찍어줄게.
형, 너무 그쪽만 보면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내가 내 핑 찍어줄게.
형, 우리 아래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
3번.
너무 그쪽.
혼자 해야 돼. 예, 여기도 못 올라오게 해야 돼. 여기도 올라오려고 한다. 세 명이거든?
형, 나 일단 저 노보 쪽 능선 있는 거 버리고 여기만 가야겠다.
골 아래 세 명 그냥 처박혀 있어. 아, 세 명이었으니까 그냥 가면 죽겠다.
폭 까봐. 빠뽀야 가서 폭 좀 까줘, 고래.
하나 있어, 하나, 형. 하나.
하나?
나 폭 두 개.
하나 있어가지고 까봤자 의미가 없어.
여기서 못 올라오게 해볼래? 그냥 아예? 그냥 머리도 못 들게? 내가 내려갈게. 내 자리에서 딱 포커싱하면 아예 머리도 못 들어.
걔네 먼저 밀 거야? 근데 우리 자리 좋은데, 형?
아, 그냥 장거리 차 있어.
이제 하다가 폭으로
차 탔다.
얘네 차 있어. 차 있어. 차 있어. 얘네. 세 명, 세 명.
마지막 서클 싸움 하자.
한 대.
네.
바로 아래도 연막 같았거든, 여기 흙길?
총알. 아, 차 올라, 차 세 대 올라왔어. 하나, 둘 다 한 대씩.
아, 팔각정 라인으로 붙는다. 우리 내 바로 아래 흙길. 연막. 빠져 붙이게 냅둬야 되나?
싸우나?
아, 이걸 못 잡네.
빠뽀야?
싸우나?
보인다. 발가락 보인다, 빠뽀야. 팔각정 1층. 발가락 보인다.
확인했어.
오.
원래 하나.
보고 있지?
여기 형 팔각정 앞에 둘. 이번에 둘이랑 팔각정에 셋.
그래.
그리고 흙길 라인.
하나, 아, 하긴. 한 대.
나 발소리 나는 것 같은데? 내 아래 형.
두 대. 세 대. 네 대. 기절.
내 아래 발소리 난다.
나이스.
그리고 형, 내 아래 발소리 난다고 했어. 인지해 그거.
어,
흙길에 이미 붙어있다.
개피. 아, 안 죽네.
난다 형. 바로 앞까지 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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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2번.
포 하나 까볼까?
보고 있다. 아니야, 아끼자. 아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끝라인에 딱 붙어있을 것 같아.
딱 2번에 붙어있어. 내 아래. 내 아래 발소리 계속 나고.
간다.
뒤로 많이 뺀다, 이거. 아니, 올라오는 거 컷? 오케이, 올라가는 거 컷? 오케이. 포 아끼길 잘했다.
나이스.
<coughs> 하나 더 있을까?
내 아래. 폭에 둘 기절.
왼쪽 감는다.
여기 3명. 내 핑 3, 내 쪽 3명. 하나 기절.
빠빠야, 폭 있으면 점프포?
여기 내 핑에 3명.
점프포? 보여주나?
아, 이거.
가냐, 형, 이거?
보여주나?
가나요?
파악점 끝, 파악점 끝.
어씨.
아!
아래.
까비.
파악점 끝, 내 핑에 3명. 내 핑에 3명.
아래, 거기.
2번.
한 명 남았는데?
와야 된다.
2번 내 3명에 오뚜기랑 <clears throat> 나머지 몰라.
여기 아래도 있어, 여기. 핑, 2번?
어, 알았어. 내 아래 하나, 흑길에 하나. 그리고 2번 셋. 일단 주황ping이 힘 제일 세, 형.
아, 이걸 좋았네.
주황핑에 셋이야, 셋. 쟤네 근데 와야 돼.
파야천 끝났지?
어, 와야 돼.
나 정중앙이거든? <coughs>
내가 위에서 쏟아 내려갈게.
아, 이제 온다.
하얀색 확인. 뛴다, 형.
미안해.
나가 안
파악점으로 뛴다. 1층 들어갔어.
EJ 같은데 방금.
파악점 1층에 하나 있다.
아, 저기 안 죽어?
까비.
파악점 1층에 하나, 흑길에 하나.
학교 앞에 나무. 나무 붙어 있다.
파악점 1층에 2명이야.
오케이, 확인했어.
나무 하나.
오뚜기랑 딴 팀 하나.
오케이, 하나 기절.
나무자.
오뚜기가 기킹기절.
기키.
왼쪽 아래. 오뚜기가 내 왼쪽이다, 이거.
오케이. 킬 안.
오뚜기가 흑길까?
어, 나이스 킬 뺐었고.
나이스.
오케이! 끝! 텐션 낮춰.
사플만 할게.
어, 끝.
팔각정 둘, 우리 둘, 왼쪽 하나. 팔각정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이거 기캔팀인데?
아, 기캐티 맞아. 두 명 붙은 거.
형, 흑길가 위주로 봐. 내가 팔각정 봐줄게.
나 다 볼 수 있어. 자리 좋아.
둘이 하면 돼. 나이스 포.
흑길가 아니라 그 담장, 그 가드레일 쪽이야.
확인, 확인, 확인. 컷.
나이스.
팔각정 둘.
밑에만 봐. 밑에만 봐. 밑에만 봐. 밑에 끝.
살리는 거 아니야?
살리고 있다. 나이스. 하나 더 기절.
이제
파이 기절.
다시 기자.
Nice! Nice! Nice 포. 나이스 포.
하나 더, 뭐야?
오, 씨발 들어갔어, 포?
나이스, 뭐야?
확킬.
뭐야?
들어갔노. 폭이 들어갔노. 폭 집어넣노. 아, 까비!
어, 까비!
아, 까비.
안 나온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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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온다.
나이스!
나이스!
아!
잘했다.
야, 한 10kill씩 하지 않았냐? 이거?
나 6킬, 6킬, 킬 나와.
나 3kill. 나 3kill.
6킬, 6킬.
6kill, 3kill, 9kill, 19kill 치킨.
들어간 거야, 근데 폭이?
19kill, 19.
와.
어, 하나 들어갔어, 폭. 저희 종합 1등이에요, 형님들.
내가 이거 팩트만 말해줄게.
오케이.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알아? 나는 이거야.
탄핵해!
어차피 성태 해적단이잖아. 해적단 빈자리를 내가 대신 스크림으로 메꿔준 거 좋은 거 아니냐?
다.
맞잖아. 같이 이거
우리 팀에서나 좀 하지 개.
2부 영구대명 당하면 나 뭐하냐 새벽에.